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어, 가수 임영웅 씨의 존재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어, 현존하는 아티스트 중에서 임영웅의 존재감은요, 특히 이제 방송가에서 임영웅의 존재감은요, 상상 이상이에요. 어마무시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정도로 엄청나다. 그 예로요, 어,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 실황 영화가 영상이요, 당초에는 오일부터 넷플릭스에 이제 공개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에스비에스가, 에스비에스하고 넷플릭스하고는 이제 협업 관계에 있기 때문에, 어, 오일부터 만약에 그 공개를 한다면은 에스비에스에 먼저 방송을 하자라는 양해를 구해서 지난 사일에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 실황이 방송이 됐거든요. 대박이 난 거예요. 일회성으로 방송이 됐는데 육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 찍어서 대박을 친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많은 그 방송사들은 타 방송사 그리고 이제 피디들이 에스비에스를 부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 군데 나온 거예요. 섬총각 영웅, 그리고 인기가요, 방, 음악 방송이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 실황이 방송됨에 따라서 대박을 친 거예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불후의 명곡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불후의 명곡이 지난달 삼십일하고 뭐 구월 육일 이렇게 두 차례 이제 임영웅 특집을 방송하지 않았습니까? 임영웅과 친구들이라는 그 특집을 방송을 했는데 시청률이 대박을 치지 않았습니까? 육 점 육, 뭐 육 점, 아, 육 점 팔, 육 점 육 이렇게 찍었어요. 그 정도로 대박을 쳤는데, 이 미련을 갖고 케이비에스가 추석 특집으로 조용필 특집이 있는 다음 날, 그러니까 내일이에요, 내일. 오늘은 조용필 특집이 나가는 거고, 내일 불후의 명곡 중에서 방송되지 않은 부분하고, 그리고 이미 방송된 부분 중에서 다시 보고 싶어하는 그런 무대가 있지 않습니까? 뭐 대부분 임영웅의 무대겠죠. 이것을 다시 편집을 해서 내일 방송을 해요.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을 해요. 이게 바로 방송사에서의 임영웅의 존재감이에요. 임영웅이 나오는 것, 임영웅이 나왔던 것을 방송을 하게 되면은 시청률이 껑충껑충 뛰거든요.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에요, 지상파 방송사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다매체 시저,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 매체가 방송을 하기 때문에 옛날처럼 지상파 몇 개 방송에서 시청률을 나눠 먹게 하는 그런 시대하고 달리 시청률이 거의 바닥이거든요. 그러나 임영웅이 출연했던 불후의 명곡 같은 경우는 첫 방송 육 점 팔 퍼센트, 두 번째 방송이 육 점 육 퍼센트를 찍었어요. 그리고 아까 에스비에스의 임영웅 리사이틀 공연 같은 경우는 육 점 이 퍼센트를 찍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에스는 다시 불후의 명곡 중에서 비하인드 미방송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방송 무대라든가 이거를 다시 편집을 해서, 그러니까 이미 방송에 나간 것 중에서 다시 보고 싶어하는 무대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방송을 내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초점은 뭐냐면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문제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불후의 명곡은 임영웅과 친구들이란 특집을 하면서 다시 보기 없다, 브이오디 서비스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방송 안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본방만 봐라. 그러나, 그러나 케이비에스는 이 약속을, 시청자들과 약속을 어겼습니다. 다시 보기 브이오디 서비스를 제공키로 결정을 한 거예요. 이게 임영웅의 존재감입니까? 인 거예요. 말하자면 임영웅이 필요한 거예요. 케이비에스는 시청자들과의 약속을 어길 수밖에 없어요. 다시 방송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다시 보기가 케이비에스에 다시 보기 하는 거 아니에요. 재방송하는 건 아니다 하더라도 이게 지금 오티티 플랫폼으로 가서 티빙하고 웨이브에서 다시 보기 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물론 뭐 케이비에스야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케이비에스의 다시 보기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케이비에스 제작한 것을 저쪽으로 넘긴 거예요. 오티티 플랫폼으로. 그러니까 다시 보기가 있는 거예요. 브이오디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임영웅의 존재감이고 힘이에요. 약속을 어겼, 어기는 건데 약속을 어길 수밖에 없는 임영웅의 파워가 있는 거예요. 물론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지만 약속 어겼다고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다시 보기 하라고 굉장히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미방송분 플러스 방송된 것 중에서 하이라이트 다시 보고 싶어하는 무대를 다시 편집해서 내일 방송을 하는 거예요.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이라는 제목으로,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내일 방송이 되는 겁니다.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이 돼요. 오늘 조용필 그 특집 방송 같은 경우는 일곱 시 이십 분서부터 하거든요. 일곱 시 사십 분서부터 런닝타임이 무려 백오십 시간이에요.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방송하는 거예요. 굉장히 길어요. 많은 분량으로, 어, 이미 방송됐던 부분도 나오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티빙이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의 브이오디를 내일입니다. 내일 공개키로 한 거예요. 근데 티빙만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티빙하고 웨이브에 뜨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케이비에스는 시청자들과 약속을 어길 수밖에 없는 저항을 받은 거예요. 뭘 할 사람 없어요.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다시 하라 이렇게 얘기를 명령을 내려서 케이비에스가 굴복을 한 거예요. 이게 임영웅의 존재감이고 파워고 힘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대단해요. 케이비에스가 시청자들과 약속했던 다시 보기, 브이오디 서비스, 재생, 어, 재방송 없다. 사실은 내일 방송되는 불후의 명곡이 미방송분도 사실은 부분적으로는 재방송이에요. 왜냐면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는 재방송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나왔던 부분 중에서 어느 부분이 다시 이제 편집이 될 것 같냐면 방송되지 않은 부분하고 물론 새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이미 나왔던 부분 중에서 임영웅이 나왔던 부분이 대부분 다시 편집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첫날 방송됐던 어, 신곡이죠. 신곡 타이틀곡 어, 순간을 영원처럼의 그 무대가 아마 이번 편집에 내일 방송되는 부분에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두 번째 구월 육일에 방송됐던 그댈 위한 멜로디 어, 로이킴과 불렀던 그 댄스 퍼포먼스 있지 않습니까? 이, 이 영상 백 퍼센트 들어갈 것 같아요. 두 개는 들어가요. 그리고 제목 자체가 불후의 명곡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이기 때문에 특히 두 번째 방송에서 나왔던 구월 육일에 방송됐던 그댈 위한 멜로디 어, 이 뭐죠? 로이킴과 함께 로이킴이 불렀고 그리고 댄스곡으로 이렇게 편곡이 돼서 불렀던 임영웅의 댄스 퍼포먼스 무대는 백 퍼센트 들어갈 것 같다. 두 개의 무대는 백 퍼센트 들어가고, 그리고 또 들어갈 부분이 뭐냐면은 듀엣 무대예요. 린과 불렀던 파테코의 삼성동 무대 백 퍼센트 내일 방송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린과의 듀엣 무대. 이 무대를 보고 신동엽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사실 처음 듣는 노래인데 그냥 확 와닿는다라고 이게 이야기할 정도이기 때문에 다시 방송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어, 듀엣 무대가 어디죠? 아, 그 그댈 위한 그대 그리고 나. 그 무대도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다시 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최고의 가창력을 자랑하는, 그동안에 그대 그리고 나를 불렀던 가수 중에서 최고의 무대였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듀엣이 또 그리고 이적의 노래를 불렀던 임영웅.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임영웅의 무대가 대부분 내일 방송에서 재편집돼서 들어갈 것 같고 방송되지 않았던 부분하고 해서 내일 이제 일단 방송이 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사실은 <laughs> 재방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티티에 다시 보기 브이오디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임영웅의 파워가 있기 때문에 케이비에스가 이 저항, 팬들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하기로 약속했지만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 이런 이 임영웅의 방송사 측 쪽의 존재감이에요. 대단하지 않아요? 물론 그 케이비에스가 불후의 명곡을 하면서 시청률을 높이려고 뭐 했던 그런 부분도 있다 하더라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여간 뭐 다시 보기나 뭐 재방송 안 하기로 했지만 사실은 내일 재방송하는 거고, 그리고 내일 또 다시 보기 그 뭐 서비스 하는 거예요. 브이오디 서비스 하는 거예요. 대단합니다. 지금은 이런 것들이 임영웅의 새로운 현상들, 임영웅 때문에 나타나는 사회적 변화, 방송사의 아티스트와 방송사의 관계가 재정립되는 거예요. 이 절대로 갑을 관계 없습니다. 능력 있는 아티스트는 방송사를 오히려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약속을 어겼다고 케이비에스가 뭐라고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만큼 물론 케이비에스도요, 시청자 요구에 따라서 약속, 이 약속을 했다가 아니다, 틀어달라 그러면 틀어줘야죠. 티빙이나 웨이브도 마찬가지예요. 이 영상을 받아서 올리면 조회수가 많아지면은 돈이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받아가는 거예요. 이것도 바로 임영웅의 존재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내일 방송되는 불후의 명곡의 그댈 위한 멜로디 임영웅 편도 과연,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불후의 명곡이 님과 이제 그 같이 이렇게 그 듀엣 무대를 하는 부분도 있는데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이 이래요. 여기 보셨죠? 구백, 구백이 아니죠. 칠백이십 회에 임영웅이 첫 번째 나와서 이게 팔월 삼십일이에요. 육 점 팔 퍼센트 찍었어요. 리사이틀 공연 같은 게 육 점 이 찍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 날이 육 점 육이에요. 재미있는 부분은 뭐 말씀드렸지만은 임영웅이 나오기 전엔 사 퍼센트대, 임영웅이 나오, 나온 이후에도 사 퍼센트대, 계속 사 퍼센트대예요. 이게 존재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에스는 사실상 재방송을 하고 거기에 플러스로 미방송된 부분까지 해서 이 방송되는 것이 내일 그댈 위한 멜로디의 불후의 명곡이에요.
대단합니다. 또 내일은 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어떤 기록을, 어떤 기적적 기록을 또 만들어낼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예요. 시청률 때문에 방송사가 임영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속했던 재방송을 안 하기로 한 걸 해야 되고, 다시 보기를 안 하기로 한 거를 해야 되고 하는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요. 임영웅의 존재감, 방송사에서의 존재감이 엄청나다. 상상 이상이다. 방송사와 아티스트의 관계를 재정립한 새로운 임영웅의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내일 저도 보겠습니다. 내일은 불후의 명곡이 다시 임영웅 편으로, 제목은 좀 달리하지만 방송이 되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어, 불후의 명곡의 임영웅과 친구들의 브이오디를 어, 티빙 오티티입니다. 그리고 웨이브에서 볼 수 있다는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